396번이요. 수직선에서 서로 다른 두 수 A, B를 나타내는 점이 있는데요. 그 A, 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 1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1이 두 A, B 사이에 가운데 있다는 얘기겠죠. 마이너스 1을 나타내는 점과 A를 나타내는 점 사이 거리가 2다. 그럼 마이너스 1과 A가 거리가 이만큼 떨어져 있다는 얘기니까요. A는 두 가지 존재할 수가 있어요. 마이너스 1을 중심으로 해서 이만큼 큰 게 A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럼 A는 1이 될 수 있거나 아니면은 이만큼 작은 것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A가 마이너스 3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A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 1이 돼야 되니까 그럼 첫 번째로 A가 마3이라고 생각해보면요. A는 마3이고 1은 여기 있어요. 근데 A로부터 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어야 되니까 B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죠. 얘가 가운데 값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4만큼 커졌기 때문에 얘도 4만큼 커져야 되거든요. 그럼 B는 얼마다? 5가 되겠습니다. 이건 괜찮고요. 두 번째로 만약에 A가 1이에요. 그럼 A가 1이면은 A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 1이니까 이게 A를 1로 잡았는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 1이 되려면은 B 또한 1이 돼야 되는 거죠. A로부터 거리도 0, B로부터 거리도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근데 서로 다르지가 않아요. 서로 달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불가능하다라고 해서 답은 B만 구하는 거니까요. 5가 되겠습니다.